안녕하세요. 베라 유튜브의 <laughs> 베라입니다. 오늘 손님들이 왔는데요. 바로 민초와 닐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닐라입니다.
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
네, 모드가 될까? 좀비 모드다. 얘들아, 숨어!
야, 근데 나 너무 쉬운 곳에 숨었어.
나도.
난 아직 못 숨었어. 떨어졌다!
야, 너 잡혔어?
아니, 잡히진 않았고 좀비들한테 쫓기고 있는 신세?
그거 있어?
아니야, 근데 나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좀비들이 모르는 것 같아. 아니네, 안 해? 아니야, 감염되진 않았고 지금 좀비한테 쫓기고 있어!
아니야.
<laughs>
야, 알려주지 마.
아, 감염됐다.
자꾸 알려주지 마.
어? 어디?
이쪽으로 와. 이거 발.
4, 3, 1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닐라다.
올라와. 야, 여기 올라와.
같이 가자.
어딨어, 니네?
우리 여기 핑크 지붕.
설마 감염 아니지, 너? 야, 여기서 술래가 오면 우리가 바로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면 돼.
설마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저기 있다. 여기 구석탱이에 숨어있는 게 더 낫지 않니?
아.
아!
야, 닐라. 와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! 좀비다!
야, 나 무서워.
어머, 어머. 아, 좀비 됐다.
아, 좀비 온다.
어딨어, 근데 니네?
너 잡으러 갈까, 너네들? 가겠어.
우리 어디 있는지 너 알아야지.
참 저기.
닐라만 살아남았어.
시윤이 아직 못
됐다. 도망가. 이건 무조건 도망가야 된다.
남자랑 같이 있어, 나. 나 남자랑 같이 있어요, 저기요. 저 남자랑 같이 있어요. 야, 그것도 거기 하트가 그려져 있어.
<laughs>
야, 나 하트 그려져 있어. 나 짱나 없는데 이렇게 해면 안 되죠.
아니, 이쪽 완전 모르겠는데? 아니도 잡아야지. 그래야 닐라가 이기지.
괜찮아. 난 너만 잡으면 돼.
<laughs>
솔직히 아까 술래한테 밟았,
아, 진짜?
응?
방금.
지금 닐라가 내 쪽으로 오고 있네. 이러고 갔지요.
꽃 있는 거.
나는 살 것이야.
어.
거기. 거기 점프해가지고 올라간 다음에.
얘들아, 힌트를 주자면 아까 그 풀로 들어가서 파란색 그 버튼 있지? 그쪽 타고 들어오면 내가 있는 데야. 자,
아, 취향이 진짜.
안녕하세요.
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